왼쪽 편으로 티비, 티비까지 줍니다.
티비가 벽걸이죠?
어, 그럼요. 벽에 탁 매립으로 들어가 있는 요, 요, 요 티비까지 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집프로TV 구독자 여러분들, 집프로티비의 지프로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이곳은요, 파주시 상지석동에 위치한 단지형 신축빌라입니다. 총 세 개 동에 스물네 세대로 구성이 된 저희 집은요, 지금 기존층 포룸으로 딱 두 세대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분양이 빨리 됐다는 거는 그만큼 그만큼 집이 굉장히 고급지고 합리적인 금액에 합리적인 실입주금까지 보유하고 있는데, 도로변 앞쪽에 위치하고 있어서요, 왔다 갔다 교통편이 굉장히 좋은데요. 버스 정류장이 도보 이 분 거리, 편의점도 도보 삼 분 거리에 있고 대형마트, 대형 식자재 마트도 고루고루 이용할 수 있는데 운정역이 도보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는 구독자 여러분들한테도 왔다 갔다 하시기 굉장히 좋은데 포룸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포룸 분양가가 삼억 중반에 분양받으실 수 있고 실입주 금액은 단돈 이천만 원이라는 거. 포룸의 역세권인데 삼억 중반이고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풀 옵션, 완전 완전 풀 옵션, 티비까지 드리는 그런 풀 옵션, 말 그대로 정말 세탁기, 냉장고만 드리고 풀옵션이 아니고 정말 전체 풀옵션인 현장이니까 우리 구독자 여러분 몸만 오시면 되거든요. 저희 전실부터 함께 보실게요. 전실부터 함께 보실게요. 전실은 이렇게 길다란 구조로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단차 시공이 되어 있으니까 신발을 갈아 신고 들어오시면서 외부 먼지가 유입될 가능성도 현저히 낮아지는데, 그리고 전실에서 들어오면은 오른쪽 편에 신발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는 줄 알았으나 문을 열게 되면 이렇게 왼쪽 편으로는 전실의 팬트리 공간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과 앞쪽에 환기창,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키 큰 수납 공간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실 공간에는 또 빠짐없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일괄소등 버튼과 삼중 저소음 슬라이딩 도어까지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은 저희 전실에서 들어와서 보시면은 집안 전체 복도 전부 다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잘 되어 있으니까 전실에서 들어와서 또 방이 나뉘어요. 저희는 포룸이잖아요. 뒤편에 방 두 개, 그리고 앞쪽에 메인 욕실, 안방, 알파룸, 주방, 거실 이렇게 따로 분리가 되어 있으니까 저희는 방들부터 순서상 사 번 방 먼저 살펴보실게요. 순서상 사 번 방의 사이즈는 삼천백오십구에 이천칠백사십오 나오고 있습니다. 길다랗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뒤편으로 보시면 창이 허리 밑까지 시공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 또한 훌륭하다. 오늘도 비가 왔잖아요. 날씨가 굳어서 그렇지 채광 또한 막힘없이 촥 내리쬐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사 번 방부터 위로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다. 시스템 에어컨 뿐만 아니라 각 방 온도 조절기까지 우리 집의 기본 옵션으로 또 달려 있습니다. 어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 아, 그럼요. 공짜면 다 좋죠. <laughs> 뒤로는 또 저희 집 순서상 삼 번 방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순서상 삼 번 방의 사이즈는 삼천이백삼십팔에 삼천백사십사 나오고 있습니다. 요 방들이 깨알로 활용도가 좋은 게 뭔지 아세요?
어떤 거예요?
사 번 방은 직사각형 모형으로 길다랗게 구조가 되어 있었잖아요. 근데 삼 번 방은 거의 정사각형 구조를 띠고 있어요.
네.
공간의 활용도에 따라, 가구 배치에 따라 이 방의 효율성을 더 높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네요. 어, 모르셨죠?
오, 네네.
아까 사 번 방은 창이 허리 밑까지 길다랗게 시공이 되어 있었잖아요. 저희 삼 번 방은 이렇게 양창 구조로 더 개방감을 또 주고 있네요. 위로 보시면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과 온도 조절기까지 기본 옵션으로 달려 있고요. 저희 집 사 번 방, 삼 번 방 둘 다 개방감과 채광은 뭐 진짜 말해 뭐해. 신축은 신축하고 파주는 더 파주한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기 전에 여기 수상한 문이 하나 더 달려 있습니다. 여기가 욕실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욕실이라고 하기에는 폭이 좀 작아요, 문이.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 공간인데, 보일러실 공간에는요, 세탁실 다용도실 공간과는 별도로 이렇게 제공이 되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세탁 다용도 공간과 이렇게 보일러 다용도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으니까 그 점 또한 굉장히 좋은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저희는 이렇게 코너를 꺾어 보면은 오른쪽 편에 메인 욕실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뻥 뚫린 이 공간은 저희 집 이 번 방 알파룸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또 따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저희는 메인 욕실 공간 먼저 살펴볼게요. 메인 욕실 공간에 욕조가 돋보이는데요. 좌변기, 세면대, 그리고 욕조, 그리고 일체형 샤워기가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욕조가 있다 보니까 하루의 피곤함을 확 풀릴 수 있는 저희 반신욕 또한 가능한 저희 집 메인 욕실 공간이었고요. 이런 공간이 있으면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빌라에는 뭐 욕조가 없다, 욕조를 따로 시공해야 된다, 이런 불평사항들 굉장히 많으셨잖아요. 저희 집 욕조가 있으면 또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요거 보면서 또 <laughs> 마저 하게 되네요. 그 옆쪽으로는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딱 뻥 뚫린, 오, 너무 좋아. 양창형 구조의 픽스창 나져 있죠. 뒤에도 창 있죠. 욕실 바로 앞이잖아요. 이 공간을 가족수가 많지 않으시면은 드레스룸으로 꾸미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저희 알파룸 순서상 이 번 방의 사이즈는 삼천백이십삼에 이천삼백사십팔 나오고 있습니다. 오, 공간도 굉장히 큼지막해요. 드레스룸으로 쓰실 수 있는 사이즈, 다이닝룸으로 꾸미실 수 있는 사이즈 충분히 나오고, 서재라던가 정말 아이들 놀이방 꾸미실 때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은 저희 집 알파룸 공간에도 당연히 개별 온도 조절기와 위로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까지 시공이 잘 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아, 집 너무 예쁘다. 어, 이런 말 계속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집 탐난다. <laughs> 네, 그러면서 뒤로 이제 걸어가고 있는데 가시는 길도 그래요. 여기가 이제 거실, 주방, 안방을 이어나가는 복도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왼쪽 편으로 이런 수납장 공간까지 또 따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런 공간에 뭐 가족 사진들 놔도 되고 이렇게 화분 놓으셔도 되고요. 너무 예쁜데 깨알로 짜임새 있게 이렇게 콘센트까지 무선 충전기까지 시공이 되어 있어요. 이런 수납장들 있으면 thank you거든요. 이렇게 장을 와, 깨알로 널찍해요.
오, 깔끔해 보여.
깔끔하죠. 이 공간을 통으로 널찍하게 쓰실 수도 있었는데 이 공간을 또 짜임새 있게 장을 짜시다 보니까 더 공간 활용도가 올라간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뒤편 공간으로 오면은 이제 주방과 거실 공간이 펼쳐지게 되는데요. 저희는 주방 공간 먼저 살펴보도록 할게요. 십일자 구조로 널찍하게 대면형 구조를 띠고 있는데요. 주방에 보이시는 모든 가전은 풀옵션. 뒤로 보시면은 김치냉장고 있어요. 일단 첫 번째 김치냉장고, 그리고 제 뒤편으로 보이면 광파 오븐기 있습니다. 광파 오븐기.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식기세척기 있고요. 뒤편으로는 전기레인지 삼 구짜리, 위로는 매립형 후드 준비가 되어 있는데 냉장고 이렇게 분리되어 있어요. 양쪽으로. 김치냉장고는 사실 밥 먹을 때 많이 왔다 갔다 꺼내지 않거든요. 그래서 동선을 좀 안쪽에 두신 것 같고, 자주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공간의 위치에 또 냉장고, 냉동고 같이 세트로 이것도 옵션으로 달려 있습니다. 오, 옵션 정말 풀옵션이잖아요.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보면은 다용도 공간, 세탁실 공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다용도실 공간 아래쪽으로 저렇게 보일러 시공이 되어 있는 공간이 따로 분리가 되어 있고, 바닥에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는데, 오른쪽으로 보조 주방과 위쪽으로 보시면 워시타워까지 준비가 잘 되어 있는 널찍한, 아주 널찍한 사이즈의 다용도 공간입니다. 이렇게 슬라이딩 중문으로 공간 분리까지 되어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닥에 보일러 시공이 요만큼 되어 있잖아요. 저희가 보조 주방이 있기 때문에 거기까지 왔다 갔다 하실 때는 발 뜨시시라고 준비가 또 요만큼은 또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공간도 굉장히 널찍하고 이렇게 멋들어진 풀 옵션의 주방 공간과 다용도실 공간을 만나봤고요. 저희 마지막 안방 공간 남아있잖아요. 안방 공간 쭉 들어오세요. 쭉쭉쭉. 어, 안방도 기가 막힙니다. 안방 공간의 사이즈는 삼천칠백이에 삼천이백사십육 나오고 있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양창형 구조를 띠고 있으니까 개방감 굉장히 훌륭합니다. 오늘의 집은 개방감은 다 잡은 것 같아요. 방에 답답함이 전혀 없어요. 사 번 방부터 허리 밑까지 창 큼지막했죠. 삼 번 방 양창형 구조에다가 알파룸 공간 사방이 뻥 뚫려 있죠. 그리고 안방까지 이렇게 양창형 구조로 답답함이 전혀 없다. 창 많은 거 좋아하시는 구독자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위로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 안방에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개별 온도 조절기 당연히 안방에도 부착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 좀 들어와 보시면은 오른쪽 편에 이렇게 아치형 구조를 가진 저희 또 이런 비밀스러운 공간이 펼쳐집니다. 너무 예쁘죠? 왼쪽 편으로는 건식으로 쓰실 수 있는 세면대 준비가 되어 있고요. 파우더룸 공간으로 쓰실 수 있도록 쭉 길다랗게 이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카메라 안쪽으로 들어가 보세요. 쭉 가보세요. 어, 끝이 아닙니다. 오른쪽 편으로 보시면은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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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레스룸까지 준비가 잘 되어 있다는 거. 드레스룸 옆쪽으로 환기창 큼지막하게 나져 있고요. 반대편을 보시게 되면은 아까 건너뛴 저희 집 세컨 욕실 공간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좌변기 그리고 세면대는 뒤에 있었죠. 그래서 일체형 샤워기와 해바라기 수전 그리고 코너 선반까지 준비가 잘 되어 있는 저희 집 세컨 욕실까지 만나보셨고요. 저희는 마지막 거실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실의 아트 월과 소파월의 거리가 사천오십이 나옵니다. 사천이 넘어가는 널찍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데 아까 대면식 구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주방이랑 거실이랑 거리감이 좋습니다. 거리감이 무려 육천이 나와요. 그래서 앞에 식탁이 부족하셨던 분들은 앞에 식탁을 하나 더 놓으셔도 사이즈가 굉장히 훌륭하게 나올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천장으로 보시면 실링 팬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
오.
그 뒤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왼쪽 편으로 티비, 티비까지 줍니다.
티비가 벽걸이죠?
어, 그럼요. 벽에 탁 매립으로 들어가 있는 요, 요, 요 티비까지 드립니다. 정말 말 그대로 풀옵션이다.
빔 프로젝트 같아요.
아, 빔 프로젝트 같죠? 요거를 시공을 아예 티비 자리를 또 이렇게 요만큼 짜주셨어요. 따로 시공이 필요 없게끔 딱 매립으로 들어갈 수 있게. 왜냐면 요새 벽걸이 티비를 해도 뒤에 공간 요만큼 남는 거 아시죠?
네.
어, 저희 집도 그러거든요.
근데 지금 이거 너무 깔끔해요.
너무 깔끔하죠? 옆에서 봐도 이렇게 군더더기 없이 지나가라고 이렇게 시공을 또 착 해놓으신 것 같은데 요거까지 그냥 드리니까 티비 바꾸셔야 되는 분들, 새 집 가면은 더 큰 티비, 더 좋은 티비 가지고 싶잖아요. 그럴 계획이셨던 분들은 오늘의 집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삼억 중반에 시작하고 있는데 입주 금액은 단돈 이천만 원이라는 사실. 상지석동이다 하면은 되게 안쪽에 있는 파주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저희는 도로변 쪽에 위치하고 있고요. 상지석동의 초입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서 운정역 GTX A 노선이죠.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도보권에 있다. 도보 십 분 거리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아주 초역세권의 저렴한 분양가와 가성비의 실입주금을 갖고 있는데 완전 풀 옵션에 완전 고급진 타운하우스 느낌이 나는 우리 집. 오늘의 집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에 노출되고 있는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저 집프로가 더 자세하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저 집프로는 또 좋은 영상으로 저희 구독자님들을 찾아뵙겠습니다.